다시 이제 Day 20를 시작을 해볼까? 이게 Day 20의 1번 문제는 주제를 찾는 문제로 시작을 한다, 그지? 다음 글의 주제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무엇인가? 를 물었는데, 우선 이제 선지부터 한번 먼저 확인해 볼까, 이번에는. 첫 번째 선지가, 무슨 내용이냐면, The necessity of reducing waste in tourism이야. 자, 이게 관광산업이잖아, 그지? Tourism이 관광산업이고, 관광산업에서 쓰레기 문제를 줄여야 하는 필요성이지. 쓰레기 문제, 쓰레기를 줄여야 될 필요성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얘기고, 2번은, 이거는 이제 effects of A on B 구문이잖아, 그지? 관광산업이 지역 주민들에게 미치는 부정적 영향이야, 그지? 부정적 영향. 그 다음에 세 번째가 The ways tourism functions as a consumer good이야. 방식인데, 뭐 하는 방식이야? 관광산업이 기능하는, 이게 뭐뭐로서 역할하다지, 뭐뭐로서 역할하다. 소비재 제품으로서 역할하는 그 방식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4번은 The rapid growth of tourism. 빠른 관광산업의 성장, 뭐 때문에? 경제적 성공 때문에. 그리고 5번은 The reason local identities are weakened. 이유는 이유인데 지역의 정체성이야. 지역의 정체성이 약화되는 이유. 뭐 때문에? 세계적인 관광산업 때문에. 뭐 이 정도 이제 내용이 일단 선지로 나와 있어. 자, 그리고 이제 본문으로 가볼까, 이제. 본문은 자, it is not only in the realm of identity creation that consumption is of significance 라는 말이 나오잖아, 그지? 자, 이게 봐. It is that이라는 그 구조가 나왔었는데, 가운데 끼어든 게 is하고 that 사이에 끼어든 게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들어갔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이게 부사 덩어리지. 부사 덩어리가 이렇게 it is하고 that 사이에 부사 덩어리가 들어가면 이거는 강조용법으로 봐야 돼. 이때 강조용법이야. 그러면 어떻게 번역하냐면 소비가 is of significance. 비동사 뒤에 형용사 나와야 되는데 형용사 대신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이게 형용사 구로 쓰인가. 이게 형용사가 나왔다라고 생각하면 돼. 그리고 요 of significance를 합쳐가지고 한 단어에 그냥 significant하고 뜻이 같다라고 봐도 되겠지, 그지? 그래서 소비가 의미가 있는 아니면 소비가 중요한 것은 다름 아니라 어디란 얘기야? 정체성 창조의 영역이다.
에서다라는 얘기야. 근데 not only가 들어갔으니까 여기에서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있다는 얘기야. 자, 다시 한다. 소비가 의미를 가지는 것은 정체성 창조라는 그 영역에서뿐만은 아니다라고 얘기했어. 그러면 다른 게 또 있다는 얘기인데 이게 방식이지. The manner. 뭐 하는 방식이야? In which particular goods or services are culturally embedded in the individual consumer's social world. For example. 자, 이게 주어다, 그지? 주어고 may determine이 동사야. 아마 결정할 것이다. 뭐를 결정해? 요런 것들을 결정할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건데, 자, 다시 하자. 말이 굉장히 어려워. That 이하부터 먼저 번역한다. 한 번 더. 첫 번째 문장부터 다시 할게. 소비가 의미를 가지는 것은 정체성 창조의 영역에서만 그런 것은 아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 그지? 그러면 다른 데가 다른 것이 또 있다는 얘기인데, 소비가 의미를 가지는 게 또 다른 분야가 또 있다는 얘기야. 그게 뭐냐면, the manner야. 방식인데, 특정한 제품이나 서비스가 문화적으로 embedded, 내장되어지는 거지. 그지? 각 개별 소비자의 사회 세계 속으로, 사회 세계 속에, 문화적으로 embedded 된다라고 하는 거는 문화적으로 이제 깊숙이 박힌다는 얘기란 말이야. 문화적으로 각인된다라고 해볼까? 각인되는 그런 방식이야. 방식이 결정해 줄 거야. 뭐를 결정해 주냐면 어떻게 그것들이, 이게 이제 제품과 서비스겠지? 어떻게 제품과 서비스들이 소비되어지고 혹은 왜 제품과 서비스가 소비되어지는지를 결정할 것이다. 그리고 이 말에 대해서 관광산업 또한 예외는 아닐 것이다. 마찬가지라는 얘기겠지, 그지? 자, 그러면 이제 이게 말이 너무 어려워. 잘 봐. 결국 이제 봐. 여기서 하고자 하는 얘기가 이런 얘기야. 소비가 중요한 분야, 중요한 분야는 첫 번째는 정체성 창조 분야에서 소비는 중요하다. 정체성 창조라는 면에서, 분야에서 소비는 중요하단 말이야. 두 번째는 어디서 중요하다는 얘기야? 두 번째는 문화적으로 각인되는 방식이야. 방식. 문화적으로 제품이 각인되는 방식.
이게 이제 소비가 중요한 분야 두 가지야. 이렇게 이제 보자. 근데 요거에 대해서 관광산업도 동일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란 말이야. 아, 이게 굉장히 좀 어려운, 그 까다로운 이제 추상적인 얘기를 하고 있어. 자, 그 다음 내용은, 일단 다음 내용으로 넘어간다. 한때는, 요거는 이제 한때지. 한때는 분사 구문이야. 여기서부터까지가 분사 구문으로 보자. 한때는 간주되어졌던, 뭐로? Preserve of the wealthy people이야. 돈이 많은 부유한 사람들의 영역인 것으로 간주되어진 그것은, 그것이 tourism이겠지. 관광산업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민주화가 되었다는 얘기야. 민주화가 되었다는 얘기는 이제 부자들만 관광을 즐기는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즐기게 되었다는 얘기겠지, 그지? 그리고 이제 민주화되었다는 말에 대한 부연 설명이라고 보면 돼. 받아들여지고 또 기대되어지는 요소가 되었어. 우리 시대의 사회적 삶의 한 부분이 되었다라는 얘기 나왔어. 게다가 관광산업은 소유하고 있어. 서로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어. 서로 다른 소비자들에게. 뭐와 관련하여? 그들의 개인적인 문화적 맥락과 관련하여. 자, 요 얘기를 했단 말이야. 자, 그러면 그것도 이제 내용을 좀 정리를 해보자. 자, 지금까지 내용이 이제 또 어떤 내용이냐면 관광산업도 마찬가지다는 얘기를 했어. 아까 그지? 자, 했는데 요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얘기로 넘어간단 말이야. 오늘날 관광은 부자들만의 영역이 아니야. 그지? 부자들만의 영역이 아니라 뭐가 되었어? 사회적 삶의 한 요소로 자리 잡게 됐어. 한 요소가 되다. 자, 이렇게 됐어. 자, 요게 이제 오늘날 관광산업이 어떻게 변했는가를 설명하는 거지. 게다가 관광산업은 또 문화적, 그 각 소비자의 문화적 맥락에 따라 각기 다른 의미를 지닌다. 이게 이제 포인트다, 그지? 자, 예를 들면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 관광이라고 하는 것이 나타내는데 정신적인 refresh를 나타내기도 해. 근데 또 다른 사람한테는 꿈을 실현시키는 거야. 환상을 실현시키는 것이 관광이 될 수도 있어. 자, 이와 똑같이, 그지? 관광이라고 하는 것은 또 소비되어질 수 있어. 수단으로서 소비되어질 수 있겠지. 뭘 경험하는가? 사회적 세계, 다른 관광객들과의. 또한 의도적으로 목적을 가지고 채 소비되어질 수 있어. 어떤 기대를 가지고, 공유된 경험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자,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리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여기 뭐냐면 문화적 맥락에 따라서 각기 다른 의미를 가지는 것에 대한 예시라고 생각하면 돼. 자, 예시가 어떤 사람에게 관광은 뭐다? 정신적 refresh야. Refresh. 이런 의미가 될 수도 있고, 그지? 또 어떤 사람에게 있어서는 관광이 뭐야? 꿈의 실현이고, 또 어떤 사람한테는 관광이 뭐로 소비되지냐면, 타인과의 사회적 삶에 대한 경험. 이렇게 경험되기도 해. 뭐 등등등. 자, 이런 식의 이제 예시를 막 설명한 거란 말이야. 결국 이제 포인트는 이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그래서 문화적 맥락에 따라서 각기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말인 것 같아. 자, 그러면 이제 앞에서 우리 이제 선지를 먼저 읽었잖아. 이 선지를 통해서 정답을 골라야 되는데 문화적 맥락에 따라서 관광의 의미는 달라질 수도 있다 라고 하는 거와 관련된 걸 잡아줘야 돼. 근데 나와 있는 문장들을 봐. 쓰레기 문제는 언급이 아예 안 됐잖아. 그지? 그 다음에 관광이 지역 주민들에게 미치는 영향도 언급이 안 됐어. 그 다음에 경제적 성공 때문에 관광업이 빠르게 성장한다는 얘기도 안 나왔단 말이야. 지역 정체성이 약화되어지는 거, 세계적인 관광업 때문에 이것도 언급이 안 됐어. 남아있는 답이 3번이 되겠지, 그지? 관광산업이 소비재 제품으로서, 소비재 제품이야. 소비재 제품으로서 역할을 하게 되는 그 방식. 제품처럼 소비가 되고 있는 현실. 자, 그거를 얘기하고 있더라 봐야겠지, 그지? 자, 정답이 약간은 애매모호한 생각은 들 수 있어. 근데 이런 문제들일수록 애매모호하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오답을 빼고 남아있는 걸 그냥 정답으로 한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쭉 진행을 해 나가는 게 가장 자연스럽다고 볼 수 있어. 자, 그게 이제 1번 내용이었다라고 보면 되는 거고.
자, 이제 2번으로 가보자. 2번 문제는 어법 문제가 나와서, 그지? 오랜만에 또 어법 문제가 나왔어. 보자. Understanding art. 미술을 이해한다라고 하는 것은 포함해. 확립이지, 그지? 뭐를 확립하는 것을 포함하냐면 linkage가 연결고리잖아. 뭐하고 뭐 사이를 연결시켜? Between areas of knowledge야. 지식의 영역들 사이를 연결하는 것을 확립시키는 것을 포함하는 게 미술을 이해한다는 말의 뜻이다 라는 얘기야. 그리고 이제 이 지식의 영역이 뭐 하는 거냐면 to which지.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니까 뒷문장이 완전해야 돼. 완전하네, 그지? 그것이 관련을 맺고 있는 이 it은 art겠지. 미술이 관련을 맺고 있는 그 지식의 영역들 사이에 연결고리들을 만들어내는 거. 그게 예술을 이해하는 것이 포함하고 있는 일이야. 또 어려운 말을 시작했지, 그지? 자, 많은 세대에 걸쳐서 미술 교육자들이야. 미술 교사들은 strive for지. 노력하는 거지. 노력을 다 주제에 아니면 소재, 주제나 소재인데 자율성을 위해서 고군분투를 했어. 그리고 미술을 가르치기를 원했어. For its own sake. 그 자체로. 미술 그 자체야. 그 자체로 미술을 가르치고 싶었어. In isolation. 분리하여. 뭐로부터? 다른 주제와는 완전히 분리되어. 다른 주제가 뭐냐면 구성하고 있느냐, 구성하는 문화를 구성하고 있는 다른 주제와 완전히 분리되어 가지고 미술 그 자체만을 위한 미술이야. Art for its own sake는, 아이고, 이제 가로를 다시 묶어보자. 이렇게 묶으면 안 될 것 같아. 자, 이게 이렇게 묶어줘야 돼. Art for its own sake 자체가 이게 한 단어라고 봐. 그리고 요거를 이제 다시 하자. 요거를 그 자체로 하지 말고 미술을 위한 미술. 이건 미술 그 자체의 미술이야. 요거야. 자, 다시 한다. 문화를 구성해주고 있는 다른 주제와는 완전히 분리된 미술을 위한 미술이지. 미술 그 자체를 위한 그 미술을 가르치고 싶어 했다는 얘기야. 아주 오랜 세월 동안 미술 교육자들은. 다시 말해서 소재나 주제가 미술만이 다룰 수 있는 그런 자율성을 찾기 위해서 무진 노력을 했다는 얘기야. 게다가 미술은 종종 가르쳐졌어. 고립된 상태로. 그지? 뭐에서부터?
미술 그 자체가 가지고 있는 다른 여러 가지 양상들이잖아. 양상들로부터 고립된 상태로 미술이 또 교육이 되어지기도 했다는 이야. 그래서 학생들은 스튜디오에서 미술 작업실에서, 그지? 기술적인 부분을 배우는 경향이 있었지 뭐는 안 배웠다는 얘기야. 그 매체, 미술이라는 매체의 역사에 대해서 공부하지는 않았어. 그들이 사용하고 있는 매체의 역사, 그 다음에 사회적 필요 이런 것도 공부 안 했다는 얘기지. 어떤 필요야? 충족되어지는, 이게 충족되는 거지. 뭐에 의해서? 이런 매체의 발명에 의해서 충족되어지는 그런 요구들, 이런 것도 연구를 안 했어. 혹은 문화적 의미도 연구를 안 했다는 얘기지. 표현되어지는 작품의 상징적 내용에 의해서 표현되어지는 문화적 의미 이런 것도 딱히 관심을 안 가졌다는 얘기야. 오로지 그냥 그 미술을 하는 기술만 배웠다는 얘기겠지. 그들은 배울 수도 있었단 말이야. 작품을 그려내는 방법을 어떤 관점에서? 형식적 요소야. 형식적 요소라는 관점에서, 뭐뭐라는 점에서겠지. 이렇게 배웠을지도 몰라. 하지만 뭐는 거의 안 했어. 이거 도치다. 부정어라서 도치가 된가? Rarely can they explain. 그들이 거의 설명할 수는 없었어. 어떻게 이 기능들이 작품의 표현적 힘에 기여를 하고 있는지, 또 어떻게 표현되어진 내용이 반영을 하는지, 인지되어진 현실을. 근데 그 현실이 문화적 위치와 딱 맞아떨어지는 이렇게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없었다는 얘기겠지, 그지? 여기서 봐. Rarely, but rarely can they explain how this function contributes to. 이것도 하자가 없지, 그지? 자, 그 다음에 they may know. 그들은 아마 알지도 몰라. 뭐에 대해서? 따뜻하고 차가운 색깔이 가지는 효과에 대해서 경험을 통해서 그림 수업 시간에 알 수도 있어. 하지만 인지하지는 못하더라. 어떻게 그런 색깔들이 의미를 만들어냈는지 다른 사람에 의해서, 그지? 작품 속에서 이런 것들은 잘 모르겠더라. 모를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겠지. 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자, 다시 어법을 다시 보자. 이제 어법만 다시 이제 확인해 보면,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to which는, 1번에 밑줄 친 to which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니까 뒷문장이 완전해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it is related가 it is 형용사 나왔으니까 완전한 문장이 맞아. 그 다음에 2번에 밑줄 친 constituting이라는 표현도 앞에 문장이 다 나왔어. 그래서 이제 미술 교육자들은 원했는데 뭘 원했냐면 미술 그 자체를 위한 미술을 가르치기를 원해서 다른 것과는 분리된 상태로. 그 다른 것에 대한 설명이란 말이야. 그래서 요 다른 것, 다른 주제라고 하는 게 뭐냐면 문화를 형성해 주는이잖아. 구성해 주는. 그래서 constituting이라는 현재 분사를 쓰는 게 어울리긴 한단 말이야. 그 다음에 3번은 관계대명사 that이야. 주격 관계대명사지. 뒤에서 그래서 여기 주어가 빠졌지. 주어 빠졌고 were로 넘어갔단 말이야. 이것도 딱히 하자가 있어 보이지는 않아. 근데 4번이 지금 약간 애매모호한 게, 그들은 형식적 요소라는 점에서 작품을 묘사하는 법을 배울 수는 배웠을지도 몰라. 하지만 그들이 거의 설명해 주지는 못해. 뭐를 설명해 주지는 못할까? 어떻게 이 기능들이 기여하는지 작품이 가지고 있는 표현적 힘에. 그리고 또한 어떻게 그 표현되어진 내용이 인지된 현실을 반영해 주는지 그거를 거의 설명을 하지 못할 거다라는 얘기란 말이야. 이렇게 보면 딱히 문제가 있어 보이지는 않는단 말이야. 5번도 맞아. 근데 이게 뭘 원하는지가 조금 더 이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꼼꼼하게 한 번 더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겉으로 보기에는 정답 찾기가 굉장히 어려워. 답이 잘 안 보여. 다 맞는 표현처럼 보인단 말이야. 어, 아, 이게 4번. 자, 눈에 보였다, 이제. 아, 이거 진짜 문제를 애매모호하고 어렵게 냈다, 그지? 이 부분이 번역이 잘못됐네. 아, 이 부분을, 전체적인 번역은 내가 한 번역이 맞는데, 뭘 놓쳤냐면, 여기를 놓쳤어. 이 부분이야. 이 부분에서 잘 봐. 다시, 다시 해야 돼. 이게 these function이라는 단어가 없어. 나는 이게 these function이 주어고 contribute를 동사로 잡으려고 했더니만, 그게 안 되는 게, these 다음에 명사 주어 역할을 해주는 function이 주어 역할 같으면 these하고 functions가 돼야 되는 거지. these하고 단수 명사가 결합될 수가 없어. 자, 그래서 자, 이 문장을 어떻게 봐야 되냐면 거의 설명해 주지를 못해. 어떻게 이것들이 기능하는지를 설명해 주지 못한다. 이렇게 봐야 돼. 주어 동사로 봐야 돼. 그러면 이미 주어 동사가 나왔으니까 여기 contribute라는 동사가 안 되겠지. s를 빼고 여기 to를 붙이자. 뭐 하기 위해서. 자, 다시 한다. 어떻게 이것들이 기능하는지. 뭐 하는데 기능한다는 거야? To contribute to. 작품의 표현적 힘에 기여하기 위해서 어떻게 이것들이 기능하는지를 거의 설명하지 못한다. 와, 이게 문제 진짜 어렵게 냈다, 그지? 알고 보면 별것 아닌 거지만, 처음에 딱 첫눈에 이거를 잡아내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아. 그러니까 these function 아니고 these하고 function을 주어 동사로 이렇게 따로따로 분리를 해야 돼. 그래야만이 정답이 4번인 게 눈에 보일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런 내용이고, 그래서 결국 이제 하고자 하는 얘기는 정리는 좀 해봐야겠지, 그지? 하려는, 저자가 하려는 얘기는, 미술은 기본적으로 미술을 이해한다. 미술 이해는 관련 지식 영역이야. 영역과의 관련성을, 미술과의 관련성이지. 관련성을 안다는 의미란 말이야. 근데 현실에서는, 자, 그러나 교육 현실이야. 현장. 교육 현장에서는 뭐만 가르친다는 얘기야? 형식적 기술만 가르치는가? 형식적 기술만 가르친다. 자, 요거 이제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가? 그래서 완전히 이제 분리된 이제 교육이 되고 있는 중이지. 그래서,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야. 그래서 뭐 색의 사용을 색 사용법만 가르칠 게 아니라 색 사용법을 가르치지만 말고 뭐도 어떤 의미가 색과 관련하여 만들어졌는지 도 아는 게 중요하다. 자, 예시로 지금 설명한 거지, 그지? 자, 예시로 설명한 게 이런 부분들에 약간 예를 든가. 어법 문제니까 좀 간단하게 이제 내용을 요약을 해본가. 자, 여기까지가 일단 이제 1번, 2번. 조금 이제 어법이 좀 어려워서 좀 어법이 좀 신경 쓰이는 부분이 있으니까, 한 번 더 정리를 잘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일단 1번, 2번은 여기까지야.